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끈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바로 라면 사리로 만드는 까르보나라 준비했습니다. 자, 모두들 이 라면 사리와 이 계란만 있으면은 누구나 쉽게 까르보나라 만드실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? 제가 오늘 그 방법, 그 레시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네, 일단 마늘 먼저 편을 썰도록 해보겠습니다. 치킨 스톡이나 햄을 사용하셔도 무방하시니까 집에 있는 이제 고기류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되십니다. 네, 계란 하나는 이제 계란 하나를 전부 다 풀어주시면 되시고요. 이제 하나는 노른자만 분리를 해가지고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끓는 물에다가 라면사리를 넣어주도록 합니다. 라면사리는 이제 3분 동안만 이렇게 면을 삶도록 하겠습니다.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적당하게 둘러줍니다. 그 다음에 바로 마늘을 넣어주도록 하시면 되세요. 기름에 이제 마늘 향을 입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리를 해주시면 되세요. 이때 준비된 베이컨을 넣어줍니다. 이렇게 되었을 때 조금만 이제 이 면을 볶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실 때 이제 바로 볼에다가 재료들과 면을 넣어주도록 합니다.
이 면수를 3스푼, 아빠 스푼으로 3스푼 넣어주도록 할게요. 열을 조금 식힌 후에 이제 계란을 넣어서 버무려 주시면은 크림화가 되는 마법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이제 피자를 시켜 먹고 남은 이 파마산 치즈가 있길래 이렇게 좀 넣어줄 건데요. 없으신 분들은 생략을 하셔도 무방하세요. 네, 이렇게 크림화가 된 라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향은 일단 정말 시중에서 파는 까르보나라 향이 나고요. 이제 이거를 플레이팅을 해서 오도록 할게요. 네, 제가 만든 이 까르보나라 한번 보시죠. 이 까르보나라 솔직한 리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스파게티 면을 대신 사용해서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그렇게 스파게티보다는 이제 식감이 좀 쫄깃쫄깃하지 않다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식감이 많이 나네요. 이제 계란을 2개나 사용을 하다 보니까 계란 냄새가 많이 날까 좀 싶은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전혀 이 까르보나라에서는 전혀 계란 냄새가 안 난다는 거, 계란 냄새를 많이 싫어하시더라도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솔직히 말해서 이제 고급 레스토랑 가서 먹는 까르보나라 맛은 안 나고요. 저렴하게 드시는 까르보나라 그 정도 선으로 맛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우유와 생크림을 이용한 이제 그러한 스파게티, 즉 이제 크림 파스타라고 부르죠. 크림 파스타는 이제 좀 한국인들이 즐겨 찾는데, 제가 만든 건 오늘 이제 이탈리안 파스타식으로 이제 전통적인 방법을 사용한 파스타입니다. 그래도 깔끔하고 담백한 맛과 이 마늘이 들어가다 보니까 더 맛있는 파스타가 된 것 같습니다.
저는 이제 라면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라면 특유의 이제 그 MSG 맛 이런 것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라면 사리로 만든 까르보나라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 나온 것 같아요. 간단한 재료로 이제 늘 먹던 라면 말고 조금은 더 맛있고 조금은 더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는 이제 음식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은 꼭 한번 드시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레시피와 더 좋은 조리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감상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